네, 안녕하세요. 리샵에입니다. 엘이라고 할까요, 그냥? <laughs> 네, 아무튼 제가 그 전 영상에서 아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기억력이 안, 기억이 안 나가지고 카스에서 온 거 왔는데 그 영상 찍을 거라고 해서 왔거든요. 이렇게 주소 다 가리고 카스 영상 찍었는데 그거랑 영상을 따로 찍어가지고 유튜브 영상 그 뭐냐, 뭐냐 그거 카스 영상 따로 찍으려고 했어. 찍으려고요. 그래서 이렇게 왔고요. 이거를 뜯고 나니까 이거 안에 담겨 있었어요. 이거는 잘라서 여기는 버렸고요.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그 안에 또 이렇게 해가지고 삼 단 포장이 되어 있었어요. 여기 안에 다 들어있었고요. 그래서 잠시만요. 어, 안에 물건들은 제가 랩핑지를 판다고 하길래 샀거든요. 그래서 그게 오늘 온 건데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메, 그 카스 하시는 분들은 이 언니, 반모하는 사이라서 언니라고 할게요. 이 언니 추천해드릴게요. 이름은 L H, 잠시만요. 엘 엔 에스 에이치 아닌가? 엘 엔 에스 에이치 언니예요. 아마 제 기억에는 엘 엔 에스 에이치 언니인데 언니가 쪽지 써준 거 보면은 글씨가 헷갈리네요. 잠시만요. 엘 엔 에스 에이치 같아요. 글씨체 봐요. 짱. 제 글씨체랑 비교, 비교하면 어우 대박. 우선은 이거 봉투 세 개. 이렇게 앞뒤로 빈 흰색 봉투 세 개랑 택봉 세 개. 이렇게 세 개 핑크색으로 왔고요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이 랩핑지 열 장. 되게 이뻐요. 이거 진짜 완전 귀엽고 이거 슈퍼배드 완전 귀여워요. 열 장 맞고요. 저 카스 음, 영상 올리는 거 찍으면서 세봤답니다. 열 장 맞고요. 그리고 이거 한 장. 이것도 슈퍼배드. 이거 페코, 페코짱이었나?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이것도 페코짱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거 랩핑지 한 장. 그리고 이거 딸기 wrapping지 열 장 왔고요. 아, 배고파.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 이거 도라에몽 wrapping지 열 장. 나 도라에몽 팬인데. 네, 이거 제일, 제일 제가 맘에 드는 거. 딸기 도라에몽 다음으로 맘에 드는 거 wrapping지 언니가 준 것 중에. 심플하고 이뻐요. 그거 이, 이걸 스무 장이나 줬어요. 대박이죠. 두께 보소. 보조. 두께 보이시죠? 네. 어, 되게 가격이 택배비까지 하면은 팔천 원밖에 안 했어요. 제가 택배로 일부러 골랐거든요. 우편도 있었, 우편이 있, 우편 있었는데 우편은 아마 안 됐을 거예요. 무게가 있어가지고 우편이 등기 있었고 택배 있었는데 전 택배로 해가지고 비, 돈이 더 했던 거죠. 그리 했던 거예요. 그리고 택배비 원래 사천오백 원인데 삼천 원을 해준 거예요. 그래서 팔천 원밖에 안 냈습니다. 이렇게 택봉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, 쓰는지 모르는데 어떨 때 보내는 거지? 제 카스에서도 에리샵으로 판매기 하는데 그때는 친구들이, 실친들이 거의 참여해가지고 직거래밖에 안 하거든요. 우체국 통장이어가지고. 네, 이제 언니가 준 걸로 많이 영상 좀 찍어야겠어요. 제가 지금 wrapping지가 이거 있거든요. 이거 핑크홀에서 산 거고, 이것도 그, 이거 준 언니가, 이거, 이거 말고요. 이거 준 언니가 팔아서 경매에서 만 원어치 산 건데, 이것만 준 거 아니에요, 당연히. 그 굿즈도 완전 큰, 완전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좀 큰 상자에 가득가득 채워서 담겨 있었고, 스파오 카드도 주더라고요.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도라에몽 하나 더, 이거 하나 더 있었는데 제가 썼어요. 근데 아까워서 못 쓰고 있죠. 지금 이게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, 이거를 다 쓰고 쓰려고요. 그리고 엑소 wrapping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덤도 줬어요. 이거 보니까 제가 도무송을 안 붙인 게 저 쓰라고 준 것 같아요. 이것도 언니가 접어서 준 건데 도무송 안 붙인 게 일부러 쓰라고 준 거, 준 거라고 했거든요. 그런 것 같고요. 성규. 얘 이름이 뭐지? 언니가 이거 또 더 썼는데.
이거, 이거 언니가 줬었어요. 이것도. 그리고 얘 두 개. 이 갈색. 이것도 언니가 줬고, 이것도, 얘도, 얘도. 아, 보이, 안 보이시네. 이렇게랑 이거. 이거 한 장인가 두 장도 언니가 줬어요. 그리고 도라에몽. 이거 볼. 볼딱, 뭐였지? 기름이, 이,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그리고 인피니트. 인스. 그리고 그냥 캐릭터 인스. 이거 저도 있는 건데 지금은 잘랐었어요. 이거 근데 이거는 이렇게 붙어있던 거 제가 잘랐습니다. 이거 인스 찬열 굿즈. 이렇게 언니가 가득가득 줬고요. 네, 언니한테 받은 굿즈 인스들 이렇게 세 군데에 각각 넣었고요. 이거 인스, 인피니트 인, 굿즈 이거 다 언니가 준 거예요. 이거 산 언니한테 받은 거예요. 준, 산 거예요. 어, 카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찾아뵀으면 좋겠고요. 제 카드 궁금하시면 댓글이나, 다, 댓글이나 그런 거 달아주시면 제가 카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따로 카, 카스 찾아와 달라고 공지 영상 올릴게요. 그리고 저 옵스 있으니까 이거 공, 만약에 카스 아이디 알려달라 하시는 분이 알려달라 할 때 공지 영상 올렸을 때 말해드릴 거지만 제 카스에는 옵스가 있어가지고 판매계다 보니 옵스 느낌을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서 옵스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옵스 느낌 달아주시면 고맙겠고요. 공유는 사양이라고 절대 이게 엑스엑스 돼 있는데 공유 누가 하셨더라고, 하셨더라고요. 근데 공유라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언니가 준 거 이거 후기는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